구 년 했어요. 구 년. 인스타그램을 구 년 동안 했으니까 제 주변에 얼마나 많은 인스타그램 유저가 있겠습니까? 인플루언서도 많이 있고요. 정말 재밌는 경험을 많이 했던 게 뭐냐면, 저랑 제 친구랑 같이 만나서 술 한잔 하면서 각자 핸드폰으로 인스타그램을 막 했어요. 그러다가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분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눌렀습니다. 그런데 제 친구가 그때 인스타그램 탐색 탭을 보고 있었거든요. 제가 방금 좋아요 누른 그 게시물이 제 친구한테 떴어요. 내가 팔로잉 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게시물, 친구 입장에서는 나를 팔로잉하고 있죠. 내가 좋아요 눌렀죠. 내 친구한테 그 게시물이 뜬 거예요. 이런 게 되게 많아요. 그래서 탐색 탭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있는 게시물들 하나씩 눌러서 보잖아요. 그러면은 이 게시물 좋아요 리스트에 내가 현재 팔로잉하고 있는 사람들이 껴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또는 내가 팔로잉한 사람들이 소비한 게시물을 나한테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다만 그 흔적이 남아있지 않을 뿐인 거죠.